악재를 호재로 바꾸는 건 여러분의 손길에 달려 있습니다. 영화 돈에 나왔던 명대사인데요. 악재를 호재로 바꿀 수 있는 비법, 고수외전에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원래 둘이 같이 앉아있다가 오늘 혼자 있어서 좀 어색하기도 하고 생소하기도 한데요. 하지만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음악 주시죠. <laughs> 어서 오세요, 고수님.
안녕하세요.
저 고수님 여기서 리듬 타는 거 봤어요, 방금.
아, 정말요?
이렇게 하시는 거 봤어요.
리듬을 탄 건 아니고요. 네, 문을 좀 열어보겠다, 오늘은.
네. 고개가 움직였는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바로 시작하시죠. 네.
어떻게 오늘은 어떤 투자 비법을 들고 오셨는지.
좋은 집을 지으려면 또 좋은 자재가 있어야 됩니다. 성공 투자를 하기 위해서 좋은 자재, 좋은 종목을 찾는 방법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주식 디자이너분 성투의 문을 열어줘.
정부 정책에 주목해서 대장주를 찾아라.
정부 정책에 맞춰서 대장주를 찾으라고요?
네네. 우리가 저번 주에 이제 트렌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했었잖아요.
네.
그죠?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좀 기업들이 많이 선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은 뭐 애플, 테슬라, 구글 같은 것들, 아마존, 페이스북 많죠.
구글? 아마존.
미국 같은 시장 또는 뭐 유럽 같은 시장들 보게 되면 이렇게 유명한 개인들이 기업을 차려가지고 시장을 좀 주도하고 움직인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경제 시장을 이렇게 좌지우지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조금 구분해야 될 거는 아시아 시장 같은 경우는요, 중앙 집권 체제, 정부가 주도를 해가지고 트렌드 또는 정책들이 많이 집행이 되고 그에 따라 가지고 기업들이 따라가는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들 주식시장에서는 정부 정책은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하나의 재료다.
네. 정부 정책과 관련된 기업들이 좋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이 관련된 정보는 어디서 찾아야 되나요, 교수님?
네. 정부 정책에 관련된 사실은 결국은 내용을 어떻게 캐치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저 그냥 흘러가는 뉴스 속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원석을 발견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물처럼 흘려보내기도 하잖아요.
네. 네네네.
저는 후자라서.
아, 그러니까 주식을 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이야기 드렸죠? 네. 정부 정책 같은 경우에는 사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네.
어디서나 찾을 수 있죠. 대부분 이제 네이버는 이제 포털사이트인데 저는 사실 저만 찾는 곳이 있습니다.
진짜 너무 왜 이런 식이에요, 고수님.
대표적인 사이트를 이야기를 해드리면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실제적으로 각 대한민국 정부에서 나오는 정책들을 과별로 뭐 행정부 이렇게 쫙 나열이 돼 있어요.
엄청나게 방대한 정보들이 있죠.
누구나 아는 정보죠. 근데 문제는 이 사이트도 개인 투자자들은 잘 몰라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들어가야 되겠죠. 그건 이제 저만 알고 있죠. 그건 이제 저만 알고 있죠.
네, 이렇게 안 알려주실 거예요, 고수님?
제가 요 사이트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정책기획위원회라고 네이버에다가 딱 치면 나올 거예요. 그 사이트 이름이. 그래서 아까 전에 이렇게 나열이 돼 있잖아요. 각 부처별로. 요거는 그거를 다 모아서 한꺼번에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 사이트고요. 또 이 사이트가 좋은 게 뭐냐면 그때그때 다 간행물들이 저한테 메일이 딱 옵니다. PDF 자료 같은 것들을 세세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아서 천천히 집에서 출력해서 볼 수도 있는 이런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공개를 하고, 그럼요.
아, 더 있어요?
여기 저만 보는 사이트, 전문가들도 잘 모르는 사이트 저한테 돼 있는데 나중에 실력이 올라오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 해도 되는 거긴 하죠?
조금 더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오늘은 이 정도 정보에서 만족하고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문원영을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해 주시거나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 정부에서 추진하는 정책들 중에 어떤 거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지.
이 정부 정책이라는 거는요, 초창기에는 약간 테마의 형식으로 좀 움직입니다.
네.
정책이 나오고 그 다음에 기대감에 주가가 오르겠죠. 그 이후에 조금 거품이 꺼지고 그 다음에 이제 성숙기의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런 사례들을 몇 종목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가장 첫 번째 정책이라고 하게 되면 경제민주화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네네네.
경제민주화. 관련주로 KCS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경제민주화 관련 소프트웨어 진흥법에 관련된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보게 되면은 기간이 3개월밖에 안 됐는데 76%까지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면 조금 재밌는 사실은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움직였어요, 미리.
어?
왜냐하면 정치 공약, 이번 정권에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움직였군요.
그리고 그렇죠, 기대감에 선제적으로 좀 움직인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또요, 또요.
신재생에너지 빼놓을 수 없겠죠. 그래서 관련주로 CS윈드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2017년 3월 달에 15,800원에서 100% 가까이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됩니다.
<gasps>
중앙정부에서 신재생에너지로 가겠다라고 하니까 관련주들이 어떻게 된다?
폭등한다.
폭등하게 되는 거죠. 또 대표적으로 하나 더 보게 되면 역시 바이오죠.
바이오?
새로운 신산업 또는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 좀 창출을 해보자, 국가에서. 그러면서 바이오 쪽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게 됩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요, 단지 7개월 만에 281%라는 경이적인 수익률을 기록하게 되죠.
아무리 정책 관련 주라고 해도 기업들이 너무 많잖아요. 모두가 다 투자 대상이 되는 건 아닐 텐데 고수님은 어떤 기준으로 이 기업들을 선별해 내시는지.
정부 쪽에서 어떤 기업에다가 예를 들어서 니네들 이거 해줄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특혜가 되겠죠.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정부 쪽에서는 야, 우리 정부가 지금 이런 정책들로 니네들한테 가이드라인을 줄 테니까 니네들이 잘 받아 먹어라. 그죠? 그러니까 인프라에 대해서 투자를 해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게 되면은 뭐 친환경차, 전기차, 수소차 최근에 많이 유행을 하고 있죠. 정부 쪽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충전소를 늘려준다. 그 다음에 뭐 조선업종들 우리나라에 많이 안 좋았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다? 뭐 자금을 좀 투입해가지고 구조조정을 좀 도와준다. 그죠? 정부에서는 인프라를 구축해 주는 거고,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큰 그림을 먼저 정부의 정책에서 잡아주고 실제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 기업을 찾아야 되겠죠.
찾아야 된다.
정책주를 매수할 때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장성에 한계가 있는 업종은 제외하라. 내수주죠. 네, 내수주는 좀 제외를 하시라. 첫 번째 이야기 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실제적으로 이익이 발생하는지, 실수혜가 나올 수 있는지 업종을 체크하라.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의 가이드라인에 따라 가지고 매출액이 1년 내로 발생할 수 있는지 여부, 그런 것들은 공시, 기업 공시에 제반 내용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요 세 가지 정도는 꼭 주의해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종목까지 샀는데 정책이 뭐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매도하는 게 주식에서 가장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정책주들은 기대감의 주가들이 많이 올라오죠. 그죠? 기대감에 많이 올라온다는 얘기는 아직까지 성숙기에 접어들지 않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테마주에 속해가지고 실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 관련주들은 매수에 집중하자.
그럼 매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수를 언제 할지가 더 중요하다.
매수. 그렇죠. 그렇죠. 매수에 집중을 안 하고 지금 질문처럼 초보자들처럼요.
언제 팔아야 되나요?
언제 팔아야 되나요? 질문하는 거는 주식 초보자들.
초보.
그렇죠. 초보자. 그러니까 언제 매수를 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럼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질문을 바꿔서 다시 질문 드릴게요.
너무 많이 오른 종목들보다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이평선 밀집 종목만 매수를 하자. 그렇게 좀 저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거는 이평선이 벌어졌다는 이야기고,
벌어진 건 사람들이 이제 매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죠. 이미 시장에 노출이 된 거죠. 그다음 매도 타점을 잠깐 물어보셨는데, 매도 타점 제가 하나 팁을 좀 드리면요.
네.
항상 신호가 옵니다.
어떻게?
첫 번째 신호, 대주주 매도. 관련 업종 중에 한 종목이 대주주가 매도했다고 이야기가 나오면, 아, 이 섹터는 이제 끝났다.
끝났다.
그렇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유상증자. 꼭 많이 오른 종목들은 유상증자가 꼭 나옵니다.
유상증자.
안 좋은 종목들은.
투자가 필요하거나 돈이 더 필요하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움직이는 종목들이 한 종목이 유상증자가 딱 나오면 그때부터는 서서히 차익 실현하는 게 좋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모든 유상증자가 다 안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책 테마주에서는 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더욱더 매수가 중요하다.
그럼 고수님이 수익을 보셨던 정책 테마주.
네.
네.
5G 관련주 오이솔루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정부에서 이 5G에다가 30조의 투자를 하겠다라는 뉴스가 발표가 됩니다. 실제적으로.
네.
그래서 거기에 따라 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오이솔루션이라는 종목을요, 19년도에 매수를 21,000원에서 매수해서 42,000원에 7월 달에 매도를 하면서 수익률 100% 정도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100%네요, 딱.
네네. 정부 정책에서 대한민국 정부가 5G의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다. 캐치는 했죠. 우리가 가이드라인을. 그럼 그 다음에 뭘 찾아야 되죠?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
네.
그죠? 직접적으로 5G 산업을 하는 좋은 실적이 있는 종목들을 아무 종목이나 컨택만 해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럼 오이솔루션 말고 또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보신 사례가 있을까요?
대북주입니다.
앞서 말씀 안 하셔서 왜 빠졌지?
네.
이랬는데 대북주.
대북주는요, 저한테 희망과 슬픔과 안타까움, 제가 주식하면서 평생 잊지 않을 추억을 저한테 준 종목입니다.
네. 인생이야?
제가 정책 테마주 첫 번째 잡았던 종목은 아난티라는 종목이에요. 제가 처음에 매수했을 때가 2018년 11월 달이었습니다. 그 당시 8,300원이었고요.
네.
이평선인들이 거의 밀집이 되어 있죠.
네.
아무도 이 종목에 대해서 주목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종목 제가 산 이후에 뉴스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노출이 안 됐구나. 무슨 뉴스가?
짐 로저스가 아난티의 사외이사가 됐다. 그러면서 주가가 급등을 합니다.
유명 인사 영입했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2차 북미 정상회담이 무르익을 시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선취매를 했던 거죠. 아, 타이밍상 이제 밀어붙일 때가 됐다.
네.
거기에다가 뜻하지 않은 운, 로저스가 저를 보고 또 투자를 해줬죠. 그런데 갑작스레 너무 주가가 급등하다 보니까 팔아버립니다, 제가. 팔아버립니다, 제가.
왜? 왜요?
너무 빨리 올랐어. 놀랬어. 매수는 너무 잘했습니다만은 매도를 못하게 됩니다.
매도가 더 중요하네요, 교수님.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판 이후에 아난티가 200%가 넘게 급등을 하게 됩니다. 가슴 아팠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복수를 해야겠다. 복수를 해야겠다.
갑자기? 누구한테? 대상이 없는데?
아니요, 대북주에. 왜냐하면 아직까지 정부 정책주는요, 한 종목이 아니고 많이 퍼져 있으니까.
네.
두 번째 찾은 종목이 뭐였냐면 포스코 엠텍이었습니다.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을 12월 달에 매수를 해서 6,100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10,000원 위에서 팔게 되면서 단기간에 70% 이상 수익을 또 견디게 되죠. 그래서 아난티 아쉬움을 이 종목에서는 온전히 다 먹게 됩니다. 연속으로 수익 나니까 하나만 더 해먹자라고 하면서 먹자? 이런 표현 해도 되나요? 네.
하면서 한 종목을 더 매수하게 됐는데 인디에프였습니다.
어, 음.
12월 말에 들어가서 1월 달에 100% 수익이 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욕심을 부렸습니다.
어,
그리고 하한가를 맞았습니다. 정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네.
정책 테마주는 매도보다 매수가 중요하다.
매수가 중요하다.
워낙 저점에서 샀기 때문에 하한가를 맞았는데도 수익이었습니다.
그래도 수익이 났다.
낮은 가격에 사게 되면 수익률은 나온다는 거죠.
음. 음.
어떻게 남들이 보지 않는 종목을 잡느냐가 핵심이지 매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정책 그 테마주들이 뭐 대북, 바이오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면 2020년에도 이게 계속 이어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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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창기 시절에 보게 되면은 소득 주도 성장에 맞춰가지고 정부 정책이었다고 하게 되면 아무래도 글로벌 경기나 국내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이윤 주도 성장으로 조금 정책이 변화되는 모습들이 보여줍니다. 최근 나온 정책들을 한번 보게 되면 뭐 신남방, 신북방 정책, 글로벌 바이오 헬스 펀드 1,000억 조성, SOC 투자, 그죠?
네.
건축 토목 쪽에 지금 23조 2천억, 도시재생 산업에 10조 5천억, 주거복지 로드맵에 105만 호 같은 초창기 정책하고는 조금 다른 방향의 정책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저희한테는 새로운 기회죠.
기회다. 고수님 그러면 이미 대장주를 찾아서 매수하셨겠죠?
네. 저는 당연히 이미 매수를 했고요. 현 정부 정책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방송을 보시다가 문원영 고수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고수외전 문원영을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해 주시거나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